Good morning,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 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자, 오늘 아침에 출근해서 <laughs> 나오는데 어, 이제는 겨울 날씨예요. 정말 춥더라고요. 따뜻하게 입고 출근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미국 민주당 경선 소식입니다. 지금 민, 미국 민주당은 어, 내년 대선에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맞설 그 대선 후보를 뽑기 위한 경선이 한창이죠. 문제는 이 경선 과정이 미국 국민들에게 관심을 끌고 있지 못합니다. 흥행에 실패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또 지금까지 계속 일 위 후보였던 그 조 바이든 전 부통령 후보, 이분의 지지도는 계속 떨어지고 있고요. 이 떨어진 그 지지도를 이 위부터 사 위까지 후보들이 이렇게 나눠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top 네 명 후보 중에 누가 최종 대선 후보가 될지는 아직 아무도 모른다, 안개 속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요. 어, 워싱턴 포스트는 민주당이 진정한 선두주자 없이 혼란만 양성했다, 이렇게 평가를 하면서 그 민주당이 주도했던 트럼프 탄핵 청문회, 이 탄핵 청문회가 민주당의 경선에 대한 관심을 삼켜버렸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표현입니다. Blown over. 자, blown, blow의 과거분사 B L O W N, 음, 날아가 버린 거죠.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뭐가 쓰러졌다, 날아가 버렸다 이런 이야기도 되고 뭔가가 사그라들다, 대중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지다 할 때도 something has blown over. 오늘 폭풍 같은 아침이었는데 이 폭풍이 지나갔습니다. The storm has blown over. 그거 뭐 좀 있으면 잊혀질 거예요. It will be blown over soon. 네, blown over, 잊혀지다, 사그라들다, 날아가 버리다 라는 오늘 표현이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어, 이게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네요. 영어 표현을 이렇게 매일 나누는 거. 혹시 피드백 있으면 아래 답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뵐게요. Bye.